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제가 그동안 편의점 근무를 하면서 제가 그동안 기획했던 상품 홍보물 소개와 편의점 분야의 책 소개 영상을 찍어보려 합니다. 편의점에서 오랜 기간 근무를 하다 보면 상품을 계산하며 구매하시는 상품 종류만 봐도 계절의 변화, 급인기 상품 등등의 소비 패턴 분석이 가능한데요. 이를 토대로 저는 점포 내부의 다양한 홍보물을 만들었어요. 사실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상품들의 경우 이미 시중에 많이 판매되는 제품이기도 하고 주변에 많은 편의점이 위치하고 있기에 저희 편의점을 차별하는 홍보물을 통한 고객의 눈을 사로잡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본사에서 매달 지급되는 다양한 홍보물이 있지만 그 홍보물만으로는 홍보가 부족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본사에서 지급되는 홍보물을 부착해도 그 홍보물을 찾지 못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실제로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손님들의 시야가 정말 좁다고 느꼈어요. 대부분의 고객들이 자신이 필요한 상품만 찾기에 주변을 넓게 보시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 정말 많았는데요. 그렇기에 상품 배치, 진열과 홍보물의 부착이 얼마나 중요한지 더욱 느끼게 되었어요. 제가 만든 홍보물 한번 보러 가실까요? 제가 만든 홍보물의 대부분은 세븐일레븐의 특별한 행사 기간의 홍보물, 발렌타인데이 또는 빼빼로데이 등의 연중 큰 행사 기간 또는 고객들의 편의를 위한 안내문을 중심으로 만들고 있어요. 첫 번째 홍보물의 경우 행사기간 점포 입구 앞 진열대에 눈에 띄는 홍보물을 통해 고객의 시선을 사로잡았고요. 두 번째 홍보물은 카드 할인이 가능한 상품 앞에 작은 홍보물을 부착해뒀어요. 세 번째는 고객을 위한 깨알 안내 멘트도 부착했습니다. 네 번째, 와인 소비 인구 증가에 따라 와인존을 기획했고요. 다섯 번째로는 PB 상품 강조를 위한 다양한 홍보물을 부착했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인테리어를 통한 와인 판매 집중도 해봤습니다. 홍보물 이외에도 편의점 근무 중 알게 된 정보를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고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도와드렸어요. 첫 번째, 메이트 교육 자료를 만들어 초보 근무자님들이 일이 익숙해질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 자료를 만들었어요. 두 번째는 유튜브를 통해 초보 근무자님들과 소통을 했고요. 세 번째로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다양한 점주님들과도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SNS를 통해 많은 질문을 받으면서 느끼게 된 것은 많은 분들이 점주님 또는 관리자분들에게 질문하기 힘들어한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어요.
그래서 비대면 SNS에서 조금이나마 더욱 도움을 드리고 싶다는 생각에 지금까지 꾸준히 활동을 하고 있답니다. 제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드리기까지는 저도 정말 편의점 업계에 대해서 많은 공부를 했는데요. 그중 책에서 알게 된 정보가 정말 많아 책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네 권의 책들이 제가 지금까지 읽은 책인데요. 이 첫 번째 책 같은 경우는 세븐일레븐 일본을 설립하신 회장님의 책입니다. 이 책은 편의점 근무 방법에 대하여 정보를 주는 내용보다는 상품 판매에 관하여 깊게 생각해주는 책이더라고요. 이 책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구절은 현대 소비자들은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모른다. 항상 고객도 의식하지 못한 잠재적 니즈에 대응한다면 매출은 반드시 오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이 구절들을 통해 고객의 입장에 대하여 더욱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책의 경우 책의 저자는 오랜 시간 코리아세븐 본사에서 단품관리 교육과 점포관리 시스템을 개발하신 전직 직원이시자 현재는 제이탑 컴퍼니를 운영하시는 유통업계 대표님의 책입니다. 이 책의 경우 실질적 점포 운영에 대하여 나와 있는 책인데요. 점주의 마인드, 본사의 마인드, 납품업자의 마인드 세 가지 카테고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유통업계에 취직을 희망하는 저는 이번 본사의 마인드 부분을 가장 인상 깊게 읽었는데요. 본사의 마인드 이외에도 새로 점포를 오픈하시는 점주님들에게 도움이 될 현실적인 조언들이 많이 남겨 있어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편의점에서 근무를 하면서 느끼는 것은 편의점은 작은 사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순한 아르바이트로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저에게는 제가 근무하는 시간 동안은 혼자 점포를 책임감 있게 운영을 해야 했기에 그 과정에서 유통업계에 관하여 정말 많이 배우게 되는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편순이라는 이름으로 SNS를 통해 많은 사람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시간도 생기고 그 시간들을 통해 시야도 정말 넓혀지고 저도 도움을 받기도 하고 도움을 주기도 하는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에게 편순이가 정말 소중하고 감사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